어, 주차 할인 되네. 이따가 하면 되겠다.
응.
닦아줄게, 싹싹싹. 닦아줄게, 싹싹싹. 생지가 배에 올렸대, 배. 닦아줄게, 싹싹싹.
저기 봐야지, 저기.
어떡해, 머리가 다 길어졌어. 어떡해. 여자 같아.
아, 엄마 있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 많이 그때. 좋아봐. 심신이 안정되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아이도 마음이 많이 차분해진다고 해요. 만지면은. 엄마들도 만지면 좋아요. 우리 오늘 엄마들도.
우와, 이찬아.
무서운 친구 우와, 발도 어디 갔어?
이찬아, 이거 봐봐.
엄마 있잖아.
부드럽다.
있잖아.
너무 좋아.
그치, 우와.
그치? 엄마도 많이 만져보라고 하자 우리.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봐봐.
아, 좋아하지? 아, 이거 손이 너무 크다.
우리, 우리. 아니, 엄마 밥 해줘. 엄마 밥 해줘. 엄마 맘마 해주세요.
엄마 맛있는 거 해주자.
엄마 해주세요.
선생님, 선생님도 아이고 이뻐라.
빠이빠이. 아니고.
원래 끝날 때가 더 하고 싶은 법이야.
말이.
<laughs> 원래 그래. 선생님도 그러더라.
어, 밥이 떨어져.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아?
신났어, 신났어.
손 씻고 가자 우리 한 번씩. 아가가 손 씻겨주세요. 들어가 볼까? 엄마랑 가까이 가까이. 오늘 제비가 가요. 박이 열렸어요. 이제 박이 열렸으니까 박을 캐볼까요? 우리 아이들. 박! 이게 뭐야? 짜자잔! 책이 끝났어요. 박수! 완월분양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흥부와 놀부 우와, 안에 뭐가 들어? 돈이 들어있는 것도 있대. 와, 여기 공 있다.
현아.
와, 공이 있다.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안에 뭐가 있을까? 선생님이 찾아줄게. 우와,
이거 뭐야?
놀랬어.
이거 뭐야?
어, 자망자망. 공 마음에 들었어. 어땠어? 우와, 아이고 입에 넣어보고 싶어.
아, 안 돼.
우와, 현아. 선생님이 키도 가져. 어이구, 잘 오늘 선생님이 키도 가져왔지.
현아, 이게 뭐야?
키에 쌀을 넣으면 어떤 소리가 날까?
현아, 이거 봐봐.
그래, 이번엔 없는, 아무것도 없는 방에 쌀을 넣어보자.
안 무서워.
아, 여기다 쌀 넣어줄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현아.
쭉.
현아, 이거 봐. 엄마 여기다 놔놓을게.
저기요. 우리 가야 돼. 응가 빨리 해. 저기요. <gasps> 어우. 고맙다, 겸아. 너 덕분에 늦었다, 지금. 고맙다.
선생님이랑 놀다 갈 거지?
맞아. 잠들었어.
선생님, 응, 선생님하고 책 보고 놀다 갈 거야.
겸아.
잠들었어. 사과 어디 있어? 사과 여기 있지, 옳지. 사과도 먹었대.
현이 사과?
사과도 하나씩 먹고.
오늘 사과 먹었지?
어, 서양배 초록초록.
이게 화요일에 먹은 음.
우와, 엄마. 보라색 자주 강이야.
어?
여기 뭐. 잘 앉아있네.
엄마 봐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잘 앉아있네.
아이고 예뻐라.
되게 잘 앉아있네.
어? 엄마 줄 거야 레몬? 야, 레몬 엄청.
귀여워.
애경아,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알았어.
노란 자동차 수지 어디 갈까?
야, 좋아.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애벌레한테 먹을 거 주는 거래.
채소도 주고. 많이 많이 넣어주세요. 선생님이 동물 친구들 데려왔어. 오늘 여기에서 옷 입고. 이찬이 얼굴, 돼지 얼굴. 이찬아 입에 넣어줘. 어, 하라 엄마가 안전하게. 오, 하라 어때?
편백 비가 내려요.
얼었어. <laughs> 미안하다. 아, 뭐 안 가져왔어? 괜찮아, 먹지 말고. 나온이 줄게. 여기 있어. 옳지. 어이, 어이, 옳지. 이거는 착해, 옳지. 아이고, 이뻐. 귀여워. 좋아, 선생님이 냄비 줄게, 우리 하라. 향기 맡아서 스트레스도 풀고, 아빠도 냄새 맡아보고. 딱딱한 국수야, 얘들아, 알았지? 왜 이모도 좋아? <laughs> 귀여워라. 우리 만져보고 먹어봐도 돼, 얘들아. 먹어봐도 돼, 얘들아. 오, 이찬이도 잘 만지네. 딱딱딱딱. <laughs> 우리 머리에 한 가닥씩 귀엽게 오늘. <laughs> 좋았어. 이찬아, 마음껏 만져, 얘들아. 아온이다. 아온이. 앞에 기다라고.
잘했어. 나 괜찮겠다고? 안, 안 가져와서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어요. 이러더라. 우리 김가나 어딨지? 이러더라. 어, 우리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신났어. 씻으실 분들은 먼저 씻으셔도 되고, 씻는 순서가 있으니까 먼저 씻을 분들 씻으세요. 어이, 씻을 분들은 씻고. 아이, 귀여워. 옳지. <laughs> 엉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 귀여워. 아, 잘했다. 막물 막물. 막물 막물. 우리 배꼽 찾아보자. 배꼽 어디 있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 얘들아. 반짝반짝 작은 별 한번 해보자. 우리 아가들 좋아하는 노래. 반짝 반짝. 그렇지, 잘하고 있어. 반짝반짝 해보고 엄마랑 같이 물고기 담아보고 돌려보고. 잘했어. 이살도 떼고 또 이렇게 많이 담았어. 떼글떼글 그릇도 돌아가 얘들아. 우와, 잘했어. 많이 많이 담아봐.
이렇게 해서 넣어야지, 이렇게.
부어봐도 되고 그릇도 빙글빙글 돌아가요. 저렇게 저렇게 잡아봐 얘들아. 어머니들 도와주세요. 그렇죠. 어머니도 잡아봐.
이렇게.
네, 잡았다. 손을 잡아줘. 아이치. 지금 자는 시간에. 어흥, 야, 야, 어디 있어요?
응?
종이 어디 있어요? 깜깜한 밤에 너 너무 예쁘지? 놀라지 않게 엄마가 옆에서 <laughs> 덜덜덜. 알지? 이거 잡고 있을 때 아이들 볼이 덜덜덜덜덜. 이거 잡으려고 하면 볼이 도망가요. <laughs> 시연이 잡았어.
자주 들릴 거야?
아니? 음, 겸이 다 컸네, 다 컸어. 뭐 하세요?
개웃기네. 인정?
어.